자, 12월 22일 종말 렉카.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알겠다. 뭔가 굉장히 많은 일이 일어났었죠. 근데 뭐 대부분 소강 상태이긴 합니다. 뭐 챌린스 존제로 같은 경우에는 투명 그 걸리던 거 검열이라고 난리 났었는데 뭐 빠르게 패치되면서 사료 들어왔었고요. 소년선2도 사태는 심각했지만 일단은 대응이란 걸 했죠. 예, 일단 그 버그를 악용한 사람들 계정 정지가 들어갔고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유저들이. 대응이란 게 있었습니다. 근데 반면 대응이 없어서 지금 문제인 게 하나가 있죠. 바로 명조 2.0 버전 번역 논란인데요. 뭐 이미 공식 방송 보면서 존나 오지게 돌렸지만 뭐 리나시타 자체는 진짜 기대되는데 참 이게 망치, <laughs> 거짓 보물상자, 디보션 수도회, 욕조견은 그냥 웃기고 이제 아무튼 참 벌써 스토리 보다가 이 단어만 봐도 몰입 깨질 생각하니까 웃기네요 벌써. 사실 번역 자체로 불탄다는 게 뭐 늘 있던 거지만, 그리고 뭐 이런 뭐 가차랑 관련된 심각한 버그에 비하면 별게 아닐 수 있지만 이제 유저들도 지치는 이유가 그거죠 사실. 이거 번역 때문에 오픈 전부터 FGT 하면서 뭐 계속 뭐 간담회 하고 이것저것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바뀌는 모습이 계속 안 보이니까 실망감이 큰 거죠. 퍼니싱 건도 있고 솔론 봤을 때 살짝 비추 마려웠달까? 그리고 또 따뜻한 연말을 전혀 원하지 않은 사건이 또 하나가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자세히 다루긴 좀 그렇고 그냥 살짝 언급만 하고 가자면은 블루아카이브는 또 왜 항상 이런 사건이 일어날까요? 불화는 이제 맘 편하게 기부도 못하겠어요. 그쵸? 자세한 사건은 뭐 나무위키 읽어보시고요. 이거 안돼 진짜로 불화라서 당한 사건이긴 함. 불화 그림 그린다고 해서 일어난 사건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기부 대상자 관련 논란도 불화 관련 논란이고. 힘들다, 지쳐요. 네. 추우면 추운 대로 살고 싶네요. 그냥 별일 없이. 이런 따뜻함은 필요 없다. 이런 이슈들이 이제 있었고, 다음으로는 이제 다양한 소식이 좀 있는데요. 일단 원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5.3 버전 공방이 있었죠. 할머니가 야하다는 것과 신규 주간 보스는 굉장히 엘든링에서 본 것 같다는 거랑, 그리고 이제 요게 사실 전 굉장히 놀랐어요. 전반부에 둘이 같이 3주 픽업. 도대체 돈을 얼마나 땡기려는 거냐고 류에이. <laughs> 그랬었고, 그리고 리메멘토가 지금 출시하고 뭐 가차 관련이라든가 게임 퀄리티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조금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리메멘토도 또 오픈 이후에 여태까지 개발 전투가 굉장히 많았지만 오픈하고도 또 개발 전투가 올라왔습니다. 뭐 다양한 버그 그리고 뭐 개선사항 또 예고를 했는데, 이런 거 볼 때마다 항상 계속 느끼는 거지만 요즘 게임 급하게 내는 게 참 많아요. 그쵸? 예, 뭐 출시 시기 뭐 맞추려고 조금 무리하는 건 알겠는데 이럴 바에는 그냥 좀 출시를 늦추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항상 드는 게 한두 번이 아니죠. 그래도 뭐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드는 생각이 뭐다?
아, 모바일 게임은 요즘 나오자마자 하지 말고 출시하고 한 1년 뒤에 하는 게 좋은 것 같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뭐 리메멘토도 1년 뒤에 역변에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신월동행 소식입니다. 한국 서버가 생각보다 빨리 나올 것 같은데 굉장히 지금 뭐 AGF도 참가했었고 localizing 더빙도 벌써 다 들어가고, 그리고 이번에 또 재밌는 걸 하더라고요. FGD Focus Group Discussion. 그러니까 테스트가 아니라 이게 뭐냐면은 이미 중섭하는 놈들 우리 이거 서비스 좀 잘할 수 있게 좀 자료 제공 좀 <laughs> 게임 한 분들 좀 와보셈 약간 이런 거더라고요. 지금 신청을 받고 있고 31일까지 중섭 계정 50레벨 이상, 제가 지금 78렙이던가 그런데 <laughs> 10명 뽑는다고 하고요. 이런 거 뭐 하는 건 좋은데 근데 이제 결과물로 증명해야겠죠. 명조도 이제 이런 건 했었거든요 사실. <laughs> 뭐 신월동행 한섭 잘 나오길 바라고요. 예, 전 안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신작 소식. 사실 신작이라기보다는 이제 신규 PV 공개인데요. 망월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이제 기대작 정리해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오픈월드 게임 중 하나였죠. 이 게임이 사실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았었단 말이죠. 보다시피 널리고 널린 그냥 양산형 느낌이고, 또 어반 판타지. 사실 무한대랑 이환보다 얘네가 먼저 나왔거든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크래프팅 요소, 이렇게 뭐 몬스터를 이용하는 거랑 이렇게 물건 합쳐가지고 약간 왕눈처럼 크래프팅 하는 거에 조금 이제 주목이 되는 그 정도의 게임이었었단 말이죠. 이 망월이라는 게임은. 근데 이게 이제 공개된 게 작년 10월이었고 약 1년 1개월, 13개월 만에 이제 두 번째 PV가 공개가 됐어요. 이번에 또 베타 모집 중이라고 하면서 올라온 건데, 저는 일단 네, 베타 신청했고 당첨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직접. 그래서 이 공개된 PV를 보니까 어라? 얘네 많이 뜯어 고쳤네? 라는 생각이 드는 동시에 하필 얼마 전에 네, 무한대랑 유한이 또 공개됐다 보니까 또 도시풍 어반 판타지 오픈 월드야? 라는 생각이 또 동시에 들기도 하죠. 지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분명 수요는 계속 있었을 거예요. 이런 도시풍 오픈 월드 게임이 여태까지 없었으니까 십덕 모바일 게임 중에. 눈치 보다가 서로 개발해놓고 보니까 뭐야, 너도? 야 나도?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된 거 아닐까요? 뭐 원신, 명조, 아주르, 프로밀리아 이렇게 셋이 묶이고, 그리고 얘는 셋이 이렇게 <laughs> 묶이는 그런 느낌. 아무튼 뭐 그래픽도 많이 고쳤고요. 그리고 모션도 생각보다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무엇보다 이 게임의 컨셉이 확실해졌습니다. 바로 팰월드 마냥. 예, 아주르 프로밀리아랑은 살짝 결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이 수상한 이 친구들, 예, <laughs> 포켓몬을 이용해서 굉장히 뭐 전투도 하고 기믹도 썰고 그러더라고요.
수상하다, 수상해. <laughs> 전투는 뭐 이런 느낌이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퍼니싱처럼. 그리고 보다시피 네, 뭔 변기가 싸우질 않나. 크래프팅 요소죠. 이제 하다 하다 <laughs> 별걸 다 섞네요. 네. 컨셉이 겹치면서도 일단 조금씩 다르긴 해, 서로. 그리고 망월은 망월 나름대로 1년 동안 많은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뭐 UI는 이렇게 생겼고 크게 안 바뀐 것 같아요. 처음 봤을 때 엔드필드 막 엔드필드다 이지랄 했었는데, 궁금한 게 누가 먼저 나올까가 진짜 궁금하긴 해요. 일단 이 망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섭만 하고 있는 거라 아직 한섭 소식은 없기 때문에 동시 출시가 아닐 수도 있고. <laughs> 아니 진짜 뭐냐고 이거. <laughs> 뭘 하고 싶은 거냐고. 예. 자동차 파괴가 되네. 오, 이화는 안 됐었는데. <laughs> 교대구나. 아, 약탈이 아니라 뭐 조작감은 직접 해보지 않으면 모를 것 같고요. 최적화가 이제 또 문제일 것 같은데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지금 하도 과포화 상태라 분제가 안 되기 때문에 분제가 그게 문제죠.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와, 차 때깔은 좋네요 진짜. 부스터도 저 포켓몬이고, 이게 이제 나는 거 대시 위로 수직 이런 식으로 부스터 할 때만 이제 살짝 나왔다가 들어가네. 그래도 날 때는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가고.
뭔가 요즘은 솔직히 그래픽은 기본만 치면 되는 뭔가 확고한 장점 하나로 끌어야 하는 느낌임.
근데 사실 얘네들도 다 3년 정도는 개발 넘었을 텐데 유행이라기보다는 그냥 겹친 게 맞다고 봐 나는. 최소 3년간 개발한 놈들인데 다. 엔드필드는 진짜 곧 나올 것 같고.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다 원신 유행하고 난 다음에 우후죽순 개발된 거는 맞을 거긴 해요. 아무튼 그랬고요. 그리고 뭐 개발자 인터뷰도 떴고, 기존 십덕게임들과 다르게 망월은 중국풍이 강한 판타지 도시다 라고 좀 어필을 하네요. 업데이트 주기는 6주에서 8주로 할 거고, 뭐 이런 개발자 인터뷰도 지금 뜬 상태입니다. 모집 끝나고 아직 시작은 언제인지 모르고요. 그리고 또 다른 신작 바로 스텔라 소라라는 게임이 네, 공개가 됐습니다. 무려 요스타가 개발한 게임이에요. 유통이 아니라. 또 뭐 요스타 픽처스에서 애니메이션 만든 것 같은데, 자, 일단 컨셉 피부만 보면은 뭔가 십덕십덕하네. 그래, 오케이, 디자인 합격. 자, 그래서 인게임은 어떤데? 해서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약간 뭐랄까요, 요즘은 잘 안 나오는 그런 스타일의 게임인데, 저는 이거 딱 보자마자 느꼈어요. 걸카페건이 부활했나? <laughs> 일단 네, 로그라이크 요소가 있는 거 확실히 알겠고, 그리고 블루 아카이브처럼 약간 SD풍의 3D 모델링을 네, 이용하고 있죠. 분재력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메인 게임으로는 절대 경쟁력이 떨어질 거고, 사실 2025년에 바로 나온다고 해도 굉장히 시대랑 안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과연 어떤 식으로 어필을 할지 좀 궁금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요스타가 개발한 건 저는 안 해봤는데 어떤 느낌일지. 오, 솔직히 말해서 그냥 캐빨류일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네, 공식 홈페이지도 나왔는데 지금 사전 예약 받고 있고요. 사전 예약을 벌써 받는다는 건 출시가 생각보다 빠를 수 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요새 나
근데 그거 아세요? 존나 무난하게 운영해도 게임이 그냥 별로 재미없으면은 조용히 있다 뒤집니다. 좀 논란 있더라도 재밌는 게임이 낫긴 해요. 바로 섭정은 안 하거든요.
메모리얼 컸을 때는
아무튼 요 친구가 이제 약간 아이콘녀인 것 같고 코하쿠.
안녕하세요.
근데 뭐 요즘 일러 이쁜 게임이야 존나 흔하니까 뭐 나와보면 알겠죠? 라고 하기엔 씨발 프리콘에 그대로 갖다 베낀 브라가 할 말은 플레이어가 마왕이야? 기억 상실된 수수께끼 투성이 인물. 이거 씨발 제가 얼마 전에 했었던 그 도파민 지리는 그 게임이랑 똑같네요. 근데 여자 마왕 초큼 <laughs> 아무튼 또 기억 잃어버렸네요. 네. 아무튼 뭐 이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와우 베낀, 도탑전기 베낀, 프리콘에 베낀, 블루아카이브 베낀, 스텔라 소라.
여자놀이 마왕 감자칩
자, 이제 나머지 기타 소식들입니다.
마왕은 거짓의 된 지 10.
에버스토리, 네, 곧 2주년을 맞이한다고 해요. 그래서 2주년 기념, 네, 사전 예약을 따로 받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소드 아트 온라인 베리언트 쇼다운 기억하십니까? 이 병신 같았었던 게임. 예, 진짜 레전드였죠 이거. 네, 이 게임 출시하고 얼마 안 돼서 예, 섭종 때린 다음에 뜯어 고쳐서 재출시하겠습니다 하고 예, 장기간 그 패치에 들어갔었죠. 이 게임이 드디어 네, 재출시를 했는데 문제는 1년 3개월 만에 재출시를 했는데 문제는 네, 재출시하면서 한국어는 빠졌습니다. 뭐 사실 다시 찍먹해볼까 싶었는데 뭐 얼마나 바뀌었겠나 싶어서 솔직히 말해서 네, 뭐 크게 그래도 확실히 나아진 것 같긴 한데 뭐 그렇다고 해서 딱히 뭐 갓겜 같아 보이진 않으니까 네, 그냥 보여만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리언트 쇼다운 재출시 드디어 1년 3개월 만에. 자, 그리고 여러분 소아온 하면 뭐겠습니까? 링크 스타토. 링크 스타토에서 이세카이로 가는 다양한 애니메이션 작품들이 히오스 마냥 모인 게임 이세계 이세계 라는 신규 게임 프로젝트가 발표가 됐어요. 안드로이드, iOS 그리고 스팀으로 출시 예정이라고 하고요. 시즌제로 운영하려고 하나봐요. 일단 참여가 확정된 작품 무직전생, 전생슬, 소아온, 샹그릴라 프론티어, 이세계 방랑밥, 그 환생인데 체령자, 그리고 전생귀족 그 무식이, 그리고 거미였습니다. 이세계 삼촌. 네, 요렇게가 네, 참여가 확정됐다고 하고요. 뭐 장르가 어떻게 나올지 아직 전혀 모르겠는데 전경문구라기보다는 카도카와 전경문구 크로싱 보이드 씨발 으악.
린트 노노. 난 진짜 라노베리게 나온 팬도 협조하지 않았다.
<laughs> 아무튼 저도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 게임 신뢰는 안 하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많은 IP가 모이는 거 보면은 기대가 되긴 하네요.
그러니 밥인데?
전격문고 크로싱 보이드도 생각이 나지만 300히어로즈라고 그 불법으로의 애니 캐릭터 다 나오던 약간 롤 같은 게임이 있었는데 약간 그거 생각도 나고요.
크크.
이 IP로 도대체 뭘 만들까. 그래서 일단 현재 1차 라인업만 공개된 상태고 뭐 현재 딱 이 정도만 공개가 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장면 갖다 붙인 것만 나왔고 전혀 인게임이 지금 뭔지 알 수가 없어요. 전부 다 coming soon인 상태고요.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 다들 아시다시피 네, 한국에서는 네, 성인이 성인 게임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다양한 약겜들이 지금까지 스팀에서 네, 차단을 당해왔는데 얼마 전에 출시했었던 배고픈 괴수 공주 은하 미식 여행이라는 이제 약겜 명가죠. 네, 망고파티의 신작이 있었습니다. 출시를 했었는데 단 5일 만에 한국 국가 차단을 당함으로써 역대 모든 스팀 게임 중 최단 시간 지역 차단 기록을 갱신했다고 합니다. 와, 레전드 레전드. 아, 예, 진짜 개 갓게임인데요, 이 약겜. 요즘 진짜 약겜 나왔다 하면은 인기순위 진입해서 개관이 눈에 띄기 전에 빠르게 구매해줘야 되는 게 국룰이죠. 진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떡치는 웹툰은 되고 영화는 되고 왜 게임만 안 될까?
의원대 접
관리인의 엿보기 뭐 이것저것 많이 있었지만 진짜 5일 만에 차단은 진짜 레전드네요. 이쯤 되면 그냥 스팀 해외 계정을 만드는 게 나을 듯. 근데 걱정되는 건 이거죠. 이렇게 진짜 망고파티처럼 몇 안 되는 공식 한글 지원을 해주던 약겜들도 이제 이대로 가면은 진짜 점점 더 한글 지원이 끊길 텐데 이런 기록 갱신은 전혀 필요 없는데.
길동좌.
아무튼 이렇게 해서 12월 22일 종말 렉카 끝.
천년의 호흡이 구름을 이루니 이는 생각, 기다림과 같아. 그리고 이건 엄마가 썼지만 전하지 못한 편지야.
他丟開背影，不禁留戀。